여기는 농사짓는 집이라고 할 수 있고요. 아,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여긴 농사짓는 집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냥 말 그대로 그냥 돈 버는 곳이에요. 돈 버는 곳, 돈 버는 곳. 네, 돈 버는 곳이에요. 식량은 걱정 없어요. 여기는 제 거는. 그러면 소개할 곳은 없고요. 섬마을로 가죠. 섬마을로. 섬마을. 아, 왜 이래 또. 아, 맞네. 섬마을이 안 되죠. 영어가 안 되다 보니까. 아, 왜 이래. 아, 된다. 아, 좀 시간 정말 10분 정말 빨리 가는 거예요. 지금 벌써 1-3편인데. 다음에 1-3편인데 벌써 30분 정도 찍었고요. 네, 시간 즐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농사 짓는 집이 하나 더 있고요. 다음에는 섬마을로 가볼게요. 섬마을로. 섬마을, 섬마을. 섬마을 안 갔나요? 아, 여기 소개 안 했죠? 그러면 여기 공중자유 건축자 한번 가봅시다. 네, 길을 표지판 로만, 네, 이외 자유건축. 아우, 졸려요, 지금. 약을 먹어가지고. 네, 계속 가보죠, 그러면. 네? 머리 화살이 있어. 근데 그냥 건축하는 데네요, 그냥. 그냥 꽤 괜찮네요. 제가 잘 짓는 저집 같아요. 저집, 여집이에요, 여집. 여집. 와, 철로, 와, 철 많이 캤나 보시네요. 예, 이 집, 이 주인 누굴까요? 이거 뭐지? 아무거나 기부해주세요. 기부 디스펜서. 뭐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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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라? 안 되네요. 아, 화살이네요. 네, 화살 나와요. 올. 와, 엘리베이터네. 물 엘리베이터. 네, 여기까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불법이기 때문에요. 이 주인이, 아스신파, 그 부자, 아이고. 그 다음에는 지옥 편지마을 가볼까요? 네, 지옥이라면서 지옥이 아니야, 이거는. 뭔 소림? 하, 일단 섬마을 가보죠. 섬마을에 저희 집 하나 더 소개하고, 그 다음에, 다음 소개하고, 그 다음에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제 집이에요. 여긴, 아, 잠깐만요. 아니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올라가요.
아, 근데 말 그대로 섬마을이고요. 집, 그 땅을 넓혀서 하는 섬마을입니다. 여기가 저희 집이고요. 여기는 몰라요. 다른 사람 집인 것 같은데 며칠째 이렇게 계속, 아니, 몇 달째 계속 방치되고 있어요. 여기는. 엥? 여기 누구임? 어? 헐. 테러했다. 이런 거 아니죠. 뭐임? 자, 여기는, 마침 유리가 하나 있네요. 유리 두 개 있네요. 원래는 가져가고요. 없고, 아무것도 없고요. 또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까지 집 소개였고요. 네. 잠시만요. 이거부터 왜 이러지? 되나요? 이렇게 돼요. 아, 되려고 좀, 아, 진짜. 안 돼? 왜 또? 거참. 어차피 이렇게 됐다. 이렇게 해봤자 못 들어가요. 자, 계속 가봅시다. 그 다음에는요. 아, 이걸 아침 돼야 소개를 할 수 있는데. 뭐야. 그 전에 호텔을 하나 소개할게요. 여기 가면 제가 운영하는 데 아니고 제가 살고 있는 호텔입니다. 아, 호텔이 어디더라? 응? 아, 홈 누르면 되죠, 홈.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 왜 걸린다. 아, 다시 갑시다. 아, 왜 이러죠? 갑시다. 홈으로 가죠. 자, 왔습니다. 내가 내려가죠. 일단 1층으로. 1층 내려가고 그 다음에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선달님의 호텔이고요. 무료 호텔이고 아직 방금 많이 남아있습니다. 일단 여기 가볼까요? 비상탈출구 불났을 때 가는 곳인가? 가서 올라가면 돼요. 말 그대로 비상탈출구. <laughs> 자, 여기가 선달님의 호텔입니다. 저 여기가 있는 데가 저희 집이고요. 네, 베란다에 멋을 느끼기 위해서는 말해야 되나요? 베란다에 멋을 느끼기 위해서, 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응? 아, 랩. 아, 네, 이제 우리 집으로 가보죠. 우리 집 가고 그 다음에 다른 유저 집들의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라가보죠. 올라갑시다. 올라갑시다. 자, 왔고요. 오늘은 코키라고 해야 되나요? 의자가 있고요. 의자에서 이렇게 앉을 수 있어요.
코끼리고요. 자, 여기도 초인종이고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초인종이에요. 여기는 제 집입니다. 네. TV를 볼 수 있어요. TV가 없어. 이렇게 해서 볼 수 있는데, 네, 부술까요? 네, 없애죠, 여기를. 이렇게 없애면, 네. 없애면 이렇게 창 밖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닫고요. 다른 집을 소개해보죠. 아이고, 아이고. 아니다, 뼈로. 자, 다음 집은요. GN님. 그리고, 컬인님. 그 다음에, 번님. 주인 없고요. 아, 잠깐만요. 네. 그 다음에, 맨님. 이고요. 그 다음에는, 말아이오님, 눔님. 네, 이렇게 소개를 해봤고요. 삼촌도 있습니다만 삼촌 많이 없기 때문에 소개를 다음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아침이 돼야 되는데, 아, 제가 지금 말도 못하고 진짜. 아, 여기는 이 서버는 장점이요. 사람도 많고요. 카페, 공지, 그 법도 좋고, 그리고, 법도 좋고, 또, 법도 좋고, 그 다음에, 어드민도 친절하시고, 그리고, 어쨌든, 좋습니다. 뭐, 그게 여기 들어오시려면 인단 서버에 가입을 하셔서 화이트리스트를 신청하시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화이트리스트를 한번 꼭 신청을 해야, 신청되고, 그 다음에 그 주의사항, 들어갈 때 주의사항은요. 주의사항은, 절대 한글 치면 안 됩니다. 닉네임을 절대 한글로 하면 안 되고요. 한글 아니 영어 아니면 숫자로 해야 합니다. 아이고. 자, 반대가. 일단은, 아침 되니까, 아침 되고, 그 다음 소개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되면 뵙겠습니다. 예, 제가 지금 시간도 1분, 찍을 수 있는 시간도 1분 10초밖에 안 되고, 그냥 다음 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시다.